에도 불구하고 이래 국민들이 이렇게 체육관을 꽉 채워주시네요.
네. 자, 1대 0으로 김찬영 선수가 첫 판을 가져갔습니다.
자, 첫 번째 판은 홍사빨래맨 연수구청 김찬영 선수의 왼덕거리가 성공을 했습니다.
정연민 선수의 부모님인데 처음으로 8강에 들었기 때문에 아주 열렬히 응원하실 텐데 표정은 썩 좋지가 않아요.
자, 올 시즌 2019 설라장사 씨름대회 백두 7위, 음성장사 씨름대회 백두 6위,
첫 판을 또 내준 상황이 됐습니다.
그러나 뭐 실업 1년차의 선수로서는 이만큼만 이렇게 차곡차곡 하다 보면 꼭 가마의 주인공이 가까워집니다.
구례장사 씨름대회 백두 2위, 단오장사 씨름대회에서는 백두 5위에 입상을 한 김찬영 선수. 첫 번째 판 들배지기에 이은 왼덕거리를 성공시켰습니다.
네. 이번 대회 백두급에서는 연수구청 선수가 2명, 김찬영 선수와 서남근 장사가 출전해 있습니다. 8강에 올라온 2명의 선수고요. 두 번째 판입니다. 두 번째 판 밀어치기 1대1.
밀어치기 성공시킵니다.
정연민 선수가 한 판 만회했습니다.
들배지기를 시도하던 김찬영. 하지만 이번엔 두 번째 판은 정현민 선수의
정연민 선수가 수비가 좋은 선수거든요.
네.
뒤틀 밀어치기가 성공을 했습니다.
그러나 이제 수비 실험은 이렇게 한 판은 가져갈 수 있지만 일단 물리치고 꽃가마에 등극하려면 공격적인 씨름을 변해야 되는데 이제 정연민 선수도 많은 생각을 하면서 씨름을 할 겁니다.
정현민.
자, 김찬영 선수가 너무 <laughs> 정면을 들었네요.
네. 그러다 보니까 상대 좀 체중을 힘으로 버티지 못했어요.
오히려 본인의 중심이 뒤로 무너지고 말았죠.
밀렸습니다. 네. 자, 이렇게 부모님이 좋아하는 모습인데 1대1. 과연 이제 생애 처음으로 8강에 진출해서 준결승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한 판을 남겨놓고 있습니다. 오창록 장사입니다. 어제 이제 한라급 등극했던 오창록 장사인데요. 오늘 영암군 민속씨름단 선수들은 이제 백두급 진출한 선수들이 없는데 윤성민 이 전 선수도 있고 백두급의 선수가 있는데 바로 돌아가지 않고 이렇게 또 경기 관전을 하네요.
영암민속 선수단 어제 모든 경기 오늘 사실 백두급에 전부 예선 탈락하지 <laughs> 않았습니까?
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남아서 상대를 뭐 일거수일투족을 분석한다는 건 참 좋죠.
아, 그렇죠.
특히 이제 딱 한 달이 남았지 않습니까? 천하장사 대축전이 아마 거기에도 준비하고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
예. 예. 네. 태안군청의 곽현동 감독입니다. 그리고 연수구청의 한대호 감독. 한대호 감독 같은 경우는 이 백두급 선수들 예상했던 선수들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만 이렇게 김찬영 선수와 서남근 장사가 올라가면서 원래는 이제 돌아가려는 마음까지 먹고 있다가 <laughs> 바로 짐을 풀었다고 해요.
자, 첫 번째 판은 연수구청 김찬영 선수의 왼덕거리가 성공을 했습니다. 이어지는 두 번째 판 들배지기 시도하던 김찬영 선수에게 태안군청 정현민 선수 밀어치기로 반격을 성공시켰습니다.
짐 정리를 다 해서 어제
자, 양 선수 1대1 된 가운데 마지막 세
네.
경기장 예선전에 참석을 했죠.
번째 판격입니다.
네.
그러나 선수들이 이렇게 돌아갈 수 없다는 단단한 각오 덕분에 두 명이나 8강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.
예. 네. 어제도 뭐 오창록 장사가 1cm 그 위에서 모래판에서 뒤집기 또 알 수 없는 승부를 보여줬는데 그렇기 때문에 뚜껑은 열어봐야지 않은 것 같습니다.
씨름 선수들은 우리 씨름에서 그런 기술을 볼 수 있는 것은 삿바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거든요.
예.
저 삿바를 놓치면 안 됩니다.
세 번째 판 1대1.
세 번째 판 들배지기
자, 세 번째 판.
밀어봅니다. 왼덕거리 같은 기술 김찬영 2대1로 연수구청의 김찬영 선수가 두 판 2대1로 결국 준결승에 올라갑니다.
세 번째 판 역시 밀배지기 밀어치기 왼덕거리를 성공시킵니다. 연수구청 김찬영 2대1로 승리 거두면서 준결승전에
왼덕거리가 두 차례 모두 통했습니다.
일단 김찬영 선수의 공격력을 높이 칭찬해 줄 수밖에 없어요.
진출합니다.
네.
뭐 두 번째 판에도 들배지기를 하다 너무 정면으로 들다가 뒷중심이 무너지기는 했습니다만은 계속 공격적인 세 판 다 공격적인 씨름을 했다는 것이 아주 고무적인 현상이죠.
네. 예. 정연민 선수는 이렇게 8강까지 올라왔습니다만 아쉽게 준결승 진출은 좌절되고 말았습니다. 자, 동갑내기 두 선수였습니다. 95년생 태안군청의 정연민 선수.